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안녕하세요, 수정가족 여러분. 십일월 십팔일 월요일 소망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을 칩니다. 거대한 공격을 앞세우며 이스라엘을 압박하는 것입니다. 문제 앞에 직면한 야베스 사람들은 언약을 맺자고 제안하며 나갑니다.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나님의 백성들이지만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현실 앞에 굴복당하고 문제 앞에 굴복당하는 야베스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절 말씀에 암몬 사람 나하스는 오히려 그들을 조롱합니다. 우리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모욕하며 조롱하는 것입니다. 야베스 장로들은 그에게 대답합니다. 이레 동안 우리에게 시간을 달라. 온 이스라엘의 전, 전령을 보내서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너에게 나갈 것이라, 너를 섬길 것이라 이야기를 합니다. 전령들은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서 그 모든 이야기를 전해주게 됩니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통곡하며 우는 것입니다. 자, 그때 마침 오 절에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백성들의 우는 모습과 그 이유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감동하시는 분입니다. 사울이 감동받을 때 그는 소의 각을 떠서 전령들을 통해 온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보내게 됩니다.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않으면 이 소와 같이 죽임을 당할 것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나왔습니다. 삼십만 명이, 또 유다의 삼만 명이 나왔습니다. 그들을 데리고 사울이 삼 대로 나누어 새벽에 적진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암몬 사람 나하스의 군대를 무찌르게 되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사울 왕이 승리한 소식을 듣고 사울을 왕으로 세우기에 그들의 마음을 모으게 됩니다.
누가 우리를 사울이 왕이 되는 것에 거역할 자가 누구냐라는 것입니다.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냐는 것입니다. 사울이 일약 스타가 되었습니다. 사울이 스타가 되는 상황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무엘의 존재가 가려지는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원하고 원했던 자신들의 왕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 한순간의 기쁨이 자신들의 신앙과 삶의 나락으로 추락하는 그런 출발점이라는 것을 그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진짜 두려워해야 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환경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두려움의 존재로 다가오게 됩니다. 일시적으로 사울이 두려움을 해결한 것 같지만 사울이 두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진정한 왕이 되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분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와 두려움을 제거하시는 참된 왕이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감동하실 때 우리 마음속에 담대함이 임할 것입니다. 그 담대함으로 모든 현실 앞에, 문제 앞에 맞설 때 우리를 통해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진정으로 두려워할 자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고 우리 인생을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승리의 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러분은 형통한 인생이십니다.